안녕하세요. 사요마요입니다. 구독자 커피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오늘 금통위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한국은행의 경제전망 보고서가 새로 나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된 한국은행 경제전망 보고서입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우리나라 GDP 성장률을 2.2%로 지난 전망보다 0.2% 하향 조정했고 내년 경제전망은 이제 1%대로 1.9% 성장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또 2025년 6년 헤드라인 및 코어 물가 모두 1.9%로 전망했는데요. 내수가 안 좋은데 회복 흐름이 완만하다는 건 납득하기 어렵네요. 결국 수출 증가세가 둔화되므로 내년 GDP 성장률을 1.9%로 전망한다. 반면 소비자 물가는 이런저런 이유로 안정되고 있으니 헤드라인 및 코어 물가 모두 1.9%로 전망한다는 건데요. 트럼프 2.0 시대에 따른 불확실성이 매우 큰 상황이다 보니 수출이 걱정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견인하는 핵심이 수출이거든요. 이번 보고서의 국내 성장률 전망을 보면 내년 민간 소비는 기존 전망이었던 2.2%보다 하향하여 2% 정도로 전망을 수정했고 내년 수출은 기존 2.9%의 성장 전망에서 매우 매우 크게 낮춰 1.5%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수정했습니다. 수출 쪽 조정치만 보아도 한국은행이 내년 우리나라의 수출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전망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트럼프가 집권하면 우리나라를 포함한 대미무역 흑자를 기록하는 국가에 대해 보편 관세, 쉽게 말해 자기들한테 무역으로 돈 번 국가들에게 일률적으로 관세를 때리겠다는 겁니다. 이거를 시행하겠다고 말을 하고 있으니 진짜 보편 관세를 때릴지 도대체 몇 퍼센트로 적용될지 아직 알 수 없기에 한국은행도 경제 전망이 참 어려웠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 암울한 점은 이 한국은행 전망 보고서는 미국 관세가 10%보다 상당히 낮을 것으로 예측하고 시기는 2026년부터 적용될 것을 기본 전제하고 쓰여졌는데요. 수출 전망률이 내년엔 보편 관세가 적용 안 된 상황에서도 1.5%로 떨어지고 보편 관세가 시작된다고 가정한 2026년부터는 성장률이 0.7%입니다. 만에 하나 보편 관세 세율이 10%나 그 이상으로 나오면 이 전망보다 훨씬 더 안 좋아질 거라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다시 이 숫자들은 훨씬 더 낮은 수치로 하향 조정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많이 암울한 상황입니다. 또 주목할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각 시나리오별로 다양한 전망을 내놓았는데 전 이 부분을 보고 진짜 폭풍 전야구나, 한국은행도 한치 앞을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러우 전쟁 장기화 여부, 중동 갈등의 심화 여부에 따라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과 물가 상승률도 이 정도 스프레드로 변동성이 있을 것 같다고 예측했는데요. 어느 쪽으로 결론이 나던 우리나라는 국제 정치 상황에 따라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현실이 참으로 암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한국은행의 경제전망 보고서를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보고서에서 한국은행이 바라보는 주택시장 예측에 대한 부분 보여드리면서 마칠게요. 한국은행마저 내년 공급 부족과 금리 인하로 주택가격이 상승 압박을 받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으니 이 부분 꼭 체크하셔서 투자의사결정에 참고하시고요. 저는 현직 세무사이자 투자자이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